야고보는 믿음은 행함으로 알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 행함의 구체적인 사항을 야고보가 언급을 했습니다. 그 사항 중에 첫 번째가 언어의 변화입니다. 우리가 말하는 태도가 달라져야 된다라고 말을 했죠. 두 번째는 사람을 대하는 태도가 달라져야 된다. 관계의 문제를 언급을 했습니다. 오늘은 관계의 문제 가운데 사람을 판단하고 비방하는 그 비방의 문제가 얼마나 악한 것인지에 대한 야고보의 권면을 우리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1절 말씀을 다시 보시겠습니다. 형제들아 서로 비방하지 말라. 형제를 비방하는 자는 형제를 판단하는 자는 다 곧 율법을 비방하고 율법을 판단하는 것이라. 내가 만일 율법을 판단하면 율법의 준행자가 아니요 재판관이로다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초대교회로 돌아가자라고 하는 말을 많이 하는데 그렇게 말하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초대교회가 이상적인 교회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초대교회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그렇게 이상적인 교회는 아니었습니다. 초대교회 안에 다툼이 많았죠. 다툼이 많았고 또 신학이 아직까지 정립이 되지 않은 시기였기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에 대한 여러 가지 오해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잘못된 신학으로 발생하는 이단들이 나오게 되었고 그 이단을 통해서 교회 가운데 큰 어려움을 경험하기도 했습니다. 특별히 고린도 교회 같은 경우는 신학이 아직까지 제대로 정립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에 잘못된 신학을 가지고 교회로 들어와서 여러 가지 어지러움을 일으키는 그런 일들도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초대교회로 우리가 돌아가자라고 하는 이유는 무엇이냐면은 우리 사도행전 처음 시작할 때 성령이 임하시고 난 다음에 예루살렘 교회가 시작했었을 때 그 모습의 그 잔상이 머릿속에 계속 남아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서로 사도들의 가르침에 따라 물건을 나누고 날마다 모여 기도하고 서로 마시면서 서로 애찬을 하고 주님의 말씀을 늘 언제나 함께 묵상하는 그런 때가 참으로 좋았던 그런 기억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모습을 보고 초대교회로 돌아가자라고 말을 하는 것이지 초대교회가 완전한 교회는 아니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어떤 교회도 완전한 교회는 없습니다. 완전한 교회는 하늘에 있는 천상교회가 완성한 것이지 이 땅에서는 완전한 교회를 찾아볼 수가 없는 것이죠. 성경에 나타난 여러 가지 교회들이 있습니다. 우리 고린도 교회도 있고 갈라디아 교회도 있고 빌립보 교회도 있고 여러 가지 교회가 있는데 그런 교회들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탁 부러지게 좋다라고 하는 그런 모습을 잘 보이지 않습니다. 서신서들이 다 문제점이 있기 때문에 보낸 편지라고 한다면 왜 이런 문제들을 우리에게 말을 하는가? 이런 문제가 교회에서 발생했을 때 해결 방안을 먼저 얘기해 주는 것이겠죠. 소 잃고 외양간 고치지 말고 소 잃기 전에 먼저 외양간 든든히 하라라고 하는 그런 의미로 여러분들이 받아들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도 야고보가 유대에 흩어져 있는 12지파 유대인들에게 이렇게 이런 일들을 보내는 이유는 그 당시에 이런 비난과 비판의 문제로 언어의 문제로 교회 안에 너무나 많은 아픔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아픔들을 우리가 어떻게 극복해 나갈 수 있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야고보가 교회 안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비난과 판단의 문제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교회가 안에서는요, 교회를 구성하는 성도들 간에 자꾸만 문제가 생깁니다. 밖으로는 신학적인 문제로 인해서 이단에 등장하게 되고 또 로마 정부의 박해가 그 당시에 굉장히 많았습니다. 박해가 일어나게 되면 교회는 어떠한 상황에 처해지게 될까요? 여러분, 교회는요, 2000년 역사를 가만히 들여다보시면은 외부에서 박해가 일어나면 일어날수록 교회는 더 단단해졌습니다. 흩어지는 것이 아니라 더 단단해지고 모이지 말라고 할 때도 더 모여서 기도하면서 교회 구성원 간에 더욱더 결속력을 강화하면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신실하게 지켰다라는 이야기죠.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는 외부에서 로마의 박해가 일어났음에도 불구하고 갈등하는 상황이 또 일어나게 되었다라는 이야기죠. 그럼 이 갈등을 어떻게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가 있을까? 이 갈등에 대한 오늘 본문에 나타난 가장 첫 번째 문제는 비방에 대한 문제였습니다. 비방. 그러니까 사람의 존엄성을 공격하는 거겠죠. 너 나빠 이러면 굉장히 사람의 존엄성을 공격하게 되고 그의 인격이 손상이 되어서 평판이 굉장히 좋지 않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누가 다른 사람으로부터 내가 나를 어떻게 생각해야 되는가, 이 평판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런 평판은요, 굉장히 중요한 자기 자신만의 자산입니다. 다른 사람이 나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맨날 저 사람 안 돼, 안 돼, 저 사람 뭐 저런 사람이 다 있노, 막 이런 얘기만 들으면은 그 얼마나 안 좋겠습니까? 그런데 내가 없을 때 나에 대해서 누군가 이야기를 할 때 그 사람 칭찬하고 그 사람은 참으로 필요한 존재다, 그 사람 너무나 귀한 존재다라는 이야기가 들려오면은 그런 이야기는 나에게 대해 다 큰 자산이 된다라는 이야기죠. 전도서 7장 1절 말씀에도 보면 뭐라고 나와 있냐면은 참 좋은 말씀이 나와요. 좋은 이름이 좋은 기름보다 낫다라고 얘기합니다. 이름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사람의 정체성이고 기름이라고 하는 그 당시에 좋은 어떤 물질관이거든요. 그러니까 좋은 물질보다 돈보다 내가 어떻게 평판받는가가 더 낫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사회에서는요, 이 비방의 위험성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잘못 비방하면은 그 잘못 비방하는 사람의 법적인 책임을 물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명예훼손이라고 하는 것이 사람에 대한 비방이나 근거 없는 이야기를 퍼뜨리게 되면은 법적으로 제지를 받는 그런 장치도 마련해 놓았습니다. 그만큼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고 내가 다른 사람을 어떻게 이야기하는가는 그런 의미에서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겠죠. 교회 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안에도 뭐 성도들 간에 서로 사랑하고 인내하고 이런 것도 참 좋은 일인데 이 비방이라는 것이 교회 안에 들어와 버리면 교회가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야고보는 교회 안에서 비방하지 말아야 될 이유, 오늘 본문에 보니까 세 가지로 정리를 해줘요. 왜 우리가 비방하지 말아야 되는가? 첫 번째 이유는 무엇이냐면은 율법의 정신과 어긋나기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율법의 정신과 어긋나기 때문이다.
야고보가 비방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11절 말씀에 보면은 계속해서 반복하는, 그러니까 야고보가 흩어진 12지파 유대인들에게 호칭을 할 때 뭐라고 호칭을 하냐면은 형제들아, 형제들아, 형제들아. 11절에서 세 번이나 형제라고 이야기해요. 그럼 왜 그 그리스도인들을 형제라고 이야기할까? 그리스도인은 영적인 가족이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를 그리스도 믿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다 한 아버지를 섬기고 있는 형제요 자매, 한 가족이 되었기 때문에 야고보는 이들을 부를 때 형제들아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교회 밖에서 예수를 믿는 일로 인해서 비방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너 왜 예수 믿어? 비방받을 수가 있겠죠. 하지만은 교회 안에서 절대 하지 말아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은 비방하는 일이다. 왜 비방하는 일을 하면 안 되는가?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갈라디아서 5장 15절 말씀에 보면 만일 서로 물고 먹으면 피차 멸망할까 조심하라. 교회 안에서 서로 비방하고 물고 먹어버리면은 다 망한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교회 안에서 절대로 한 형제를 향한 비방은 없어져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이 비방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야고보는 이 비방하지 말아야 된다는 이유를 율법을 근거로 들어서 이야기를 합니다. 야고보는 흩어진 12지파 그리스도인을 위한 서신으로 이렇게 알고 있는데, 야고보서가 흩어진 12지파 유대인이라고 한다면 유대인들은 일단 율법을 잘 알고 있겠죠. 율법의 가장 큰 정신은 무엇이냐면은 사랑입니다. 하나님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해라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누군가를 비방하게 되면은 율법의 가장 근본 정신인 사랑에 대한 어긋나는 일이 발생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비방은 야고보가 11절에서 분명하게 언급을 하고 있죠. 비방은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이것은 율법을 비방하고 율법을 판단하는 것이다 라고 분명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율법은 문서로서 서로 사랑하라 라는 것을 분명히 언급을 하고 있어요. 율법, 구약 성경에 나오는 여러 가지 율법을 10가지로 딱 모아놓은 것이 10계명 아닙니까? 1계명부터 4계명까지는 하나님을 위한 법, 5계명부터 10계명까지는 이웃을 위한 법이라고 한다면, 여러분 제5계명이 무엇입니까? 부모를 사랑하라요. 부모를 사랑하라. 부모를 공경하라. 부모를 공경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거는 여러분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다 부모를 공경해야 돼요. 여러분 유교 사상에서 부모를 공경해야 되는 이유는 무엇이냐? 날 낳아주고 나를 존재케 해주시고 나를 키워주셨기 때문에 우리 부모를 공경해야 된다. 교리에 대한 강조를 하지만은 성경은 그것도 맞아요. 그런데 거기 하나 더 들어가죠. 하나님의 사랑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나를 존재케 하신 부모도 사랑해야 된다. 이게 성경의 가장 큰 근거거든요. 그러니까 나를 존재케 하신 부모를 사랑해야 되는 이유는 무엇이냐? 하나님을 근거로, 하나님이 기준이 있는 거죠. 여러분, 그 다음에 5계명 그거고 6계명 무엇입니까? 6계명 살인하지 말라잖아요. 살인은 왜 살인하면 안 됩니까? 이웃도 하나님께서 사랑하셨기 때문에 나도 그를 살인하면 안 되는 거예요. 왜 도둑질하면 안 됩니까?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사랑하셨는데 왜 그 사람 것을 훔쳐갑니까? 그러니까 다 이게 무엇과 관련되어 있는 거냐면은 사랑과 관련되어 있는 거예요. 그럼 1계명부터 4계명까지 하나님에 관련된 법이라고 하는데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이건 무슨 말이겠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이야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면 다른 우상을 사랑하지 않는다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10계명의 전체 정신은 무엇이냐? 1계명부터 4계명까지는 하나님을 사랑해라. 5계명부터 10계명까지는 이웃을 사랑해라. 그런데 이웃 사랑의 근거는 어디에 있다? 하나님 사랑에 있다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이 율법의 가장 큰 핵심은 바로 사랑에 있다라고 한다면은 다른 사람을 비방하는 것은 사랑하는 일이 아니다라는 이야기죠. 율법을 어기는 일이다. 특별히 이 야고보서는 유대인들을 향한 그런 편지이기 때문에 절대로 율법을 지켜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기준 안에서 야고보는 비방하지 말아야 되는 이유의 근거를 율법에서 딱 찾아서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 율법을 누가 완성시켜 주셨습니까? 예수님께서 완성시켜 주셨죠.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존재들 아닙니까? 그러므로 우리도 비방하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상호 간의 비방은 교회 안에서는 없어져야 된다. 잘못하다가는 명예훼손죄로 크게 당합니다. 그래서 비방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왜 비방하지 말아야 되는가? 우리를 판단하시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비방이라는 건 뭐냐면은 판단한다는 이야기예요. 판단. 너는 잘못됐고 나는 잘됐으니까 너는 내가 비방해도 돼. 이거의 판단의 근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12절 말씀에 보면은 이 판단자에 대해서 나옵니다. 입법자와 재판관은 오직 한 분이시니 능히 구원하기도 하시며 멸하기도 하시느니라. 너는 누구이기에 이웃을 판단하느냐? 남을 비방하는 자는 유대인에게 있어서 최고의 권위인 율법의 말씀을 어기는 겁니다. 비방은 율법보다 내 판단이 옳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비방하는 거겠죠. 그러므로 율법을 제정하신 입법자와 재판자이신 하나님보다 더 높은 자로 간주하게 된다는 이야기죠. 율법은 하나님이 만드신 건데 하나님 말씀을 어기는 것은 내가 하나님보다 낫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판단할 수 있는 모든 권위는 누구로부터 나오느냐? 하나님으로부터 나오고 입법자와 판단자는 하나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인간이 저지르는 모든 죄를 한번 살펴보십시오. 모두 하나님 자리에 내가 올라가고 싶은 그런 욕망 때문에 나온 것 아니겠습니까? 최고의 입법자, 최고의 재판관이신 하나님을 폐위시키고 내가 입법자가 되고 내가 재판관이 되어서 내 마음대로 하고 싶다. 이게 여러분 죄의 출발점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죄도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하지 말아라. 이건 하나님께서 법을 정하신 거예요. 그럼 안 해야 돼요. 근데 하와가 사탄의 유혹에 빠져갖고 그것을 했다는 것은 내 말이 더 옳다라고 생각이 되는 거죠. 하나님 그거에 맞는 게 아니라 내 생각이 더 맞아요 하기 때문에 그렇게 어기게 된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모세는요, 율법 아래에서는 이런 죄를 저지르게 되면은 제사를 드리는데 무슨 제사를 드렸냐면은 속건제를 드렸습니다. 우리 레위기 5장 19절에 보면은 이는 속건제니 그가 여호와 앞에서 참으로 잘못을 저질렀음이니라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내가 무엇인가 범죄를 했다 그러면은 번제 드리고 속건제를 드려야 되는 거예요. 속건제는 내가 누군가에게 잘못을 저질렀을 때 드리는 제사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야고보는 우리를 판단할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는데 도대체 누구이기에, 너는 누구이기에 사람을 판단하느냐 이렇게 물어보고 있죠. 12절 다시 보시면은 너는 누구이기에 이웃을 판단하느냐, 너 누구고? 이렇게 이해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절대로 비방하는 일은 없어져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비방하지 말아야 되는 이유는 무엇이냐면은 우리의 삶과 지식이 제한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과 지식이 제한적이기 때문에 그렇다. 13절, 14절 보시죠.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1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여러분, 우리가 무엇인가 내가 안다라고 생각하면, 다른 사람은 모르는데 나만 안다라고 생각하면은 모르는 사람을 얕잡아 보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너는 그것도 몰라? 이렇게 얕잡아 보는 경우가 있죠. 이거 좀 철학적인 이야기일 수 있는데, 내가 아는 것이 많아지잖아요. 아는 것이 많아지면은 모르는 것은 더 많아집니다. 제가 이거 대학원에서 공부하면서 우리나라에 들어온 신학을 공부를 했어요. 중국에서 넘어온 그 신학이 있는데 그 신학이 도대체 무엇이냐라고 공부해봤는데 그게 무슨 신학이냐, 복음주의다라고 공부를 했어요. 그래서 복음주의에 대해서 막 공부를 했어요. 막 공부를 하다 보니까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은 내가 모르는 게 더 많아져요. 책을 보면 볼수록 모르는 게 더 많아지는 거예요. 나는 모르는 게 점점 없어질 줄 알았는데 요거 한 권을 딱 떼잖아요? 그럼 그게 또 궁금해지는 거죠. 내가 몰랐다는 것이 이렇게 많다라는 것을 비로소 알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내가 아는 것이 많아지면 모르는 것은 더 많아진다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아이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아이들은 모르는 것이 많으니까, 애기들은 모르는 것이 많으니까 아는 것도 없습니다. 맞죠? 그렇죠? <laughs> 정말 재미있는 표현이에요. 모르는 게 없으면 아는 것도 없습니다.
내가 삶의 경험을 통해 얻어지는 지식이 많아지고 공부를 많이 해서 내가 공부한 분야에 대한 지식이 많아지면 모르는 것은요, 점점 더 많아지게 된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우리 소크라테스가 한 말 중에 제일 유명한 말이 뭐예요? 네 자신은 알라. 요건 뭐냐면은 소크라테스가 많은 것을 알게 되었잖아요. 알게 되다 보니까 내가 모른다는 사실을 아는 거예요. 나는 그걸 안다는 이야기예요. 그게 네 자신을 알라 이 얘기입니다. 근데 다른 사람들은 어떻다고 생각을 합니까? 다른 사람들은 내 자신을 아는 걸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네 자신을 알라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네 자신을 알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우리가 하는 표현 중에 제일 무서운 표현이 무엇이냐면은 책 한 권 읽은 사람이 제일 무섭다는 말 알죠? 그렇죠? 책 한 권 읽은 사람이 제일 무서워. 책 한 권에서 삶의 모든 지식을 다 얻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다른 기준이 세상에 있다는 것을 모르는 사람이죠. 그래서 이런 사람일수록 다른 사람이 내가 이것밖에 아는 줄 아는 것, 이것밖에 아는 줄 아는지 모르는지를 늘 눈치를 보게 되는 거예요. 이것밖에 모른다는 것을 다른 사람이 아는 것 같으면 가만히 있고, 모른다고 생각하면 굉장히 아는 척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야고보는 오늘 이 본문 13절 말씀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미래에 대해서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는 거예요. 아무도 없어요. 내가 사업해서 돈을 좀 벌었습니다. 오늘 12절에 나오죠. 돈을 좀 벌었어요. 돈을 벌었다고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비판하면 안 되는 이유가 무엇이냐면은 내가 내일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그렇다는 이야기예요. 우리의 생명을 잠깐 보이는 안개와 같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생명이 얼마나 짧은가. 우리 많이 살면 100년 살았다고 이야기하잖아요. 여러분, 요즘 한참 논쟁이 되는 게 뭐냐면 창조론입니다. 창조론. 요거 재밌어요. 젊은 지구론, 늙은 지구론 이런 게 있어요. 젊은 지구론, 늙은 지구론. 젊은 지구론은 무엇이냐면 지구의 나이가 6,000년 되었다 요거예요. 요건 뭐냐면은 성경에서 나오는 아담 때부터 해갖고 지금까지 딱 계산을 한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 딱 계산해 보니까 6,000년 됐다는 이야기예요. 6,000년, 650년, 6,500년. 그래서 우리가 창조의 연대가 한 6,000년쯤 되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젊은 지구론. 늙은 지구론은 무엇이냐면은 우리 과학 시간에 배웠던 거예요. 막 빅뱅이 팍 일어나가지고 막 이렇게 된 거. 그러니까 우주의 나이는 143억 년, 147억 년. 지구의 나이는 한 40억 년 이렇게 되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여러분, 이게 맞다 틀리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중요한 거는 젊은 지구로는 지구의 나이 6,000년, 늙은 지구로는 지구의 나이 43억 년, 40년, 40억 년. 우리의 사는 연수는 100년. 얼마나 인생이 보잘것없습니까? 100년 살아야 많이 살았다 그러는데, 그렇죠? 100년 살아야 많이 살았다고 하는데 6,000년에 비해서 100년은 너무나 작아요. 40억 년에 비해서 100년은 이거는 보이지도 않아요. 우리의 삶은 그렇다라는 이야기죠.
여러분, 이 짧은 인생에서 우리가 알아봐야 얼마나 많은 것을 알 수가 있고 우리가 경험해봐야 얼마나 많은 것을 경험할 수 있느냐 이 얘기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라는 이야기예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처음도 없고 끝도 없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하나님은 시간의 개념이 없다는 이야기예요. 하나님은 140억 년이든 6천 년이든 그거와 상관없는 그런 분이라는 이야기예요. 하나님은 시간의 개념이 없기 때문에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세요. 전지성, 모든 것을 다 안다. 모든 것을 다 알기 때문에 모든 것을 다 하실 수 있는 분이에요. 전능성. 하나님은 시간의 개념이 없기 때문에 무한하신 분이에요. 무한성. 이게 하나님만 가지고 있는 독특한 성품이에요. 그럼 여러분, 우리가 이 짧은 인생 가운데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데 삶의 어려움이 있고 삶이 힘든 일이 있으면 그 짧은 인생 살아가는 그 사람에게 가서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십시오, 그렇게 할 필요가 뭐가 있냐는 얘기예요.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하시고 모든 것을 다 하실 수 있고 모든 것을 다 능력이 있는 그런 분에게 나아가서 우리의 사정을 아뢰는 것이 마땅한 것이 아니냐라고 야고보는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 짧은 인생, 그렇게 살아가는 인생이 남을 비방할 게 뭐가 있느냐. 너도 살아가봐야 기껏해야 100년이고 나도 살아가야 기껏해야 100년이고 6천년 비해서 100년이면 짧은 시간이고 40억 년 해야 100년의 짧은 시간인데 이 짧은 시간에 알아봐야 얼마나 많이 알겠다고, 얼마나 내가 잘났다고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할 수 있느냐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어때요? 내가 좀 돈 좀 벌고 높은 자리에 올라가면요, 그만 사람이 달라집니다. 정말 달라져요. 교회에서 여러분 장로님만 한번 돼보십시오. 싹 달라집니다. 아, 그거 정말 정말 무서워요. 그래서 굉장히 이기적인 사람으로 만들어버립니다. 성공이라는 것이 나를 무너뜨려버리는 동기가 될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성경은 늘 얘기합니다. 뭐 하지 말아라? 교만하지 말아라. 교만이 뭐라고 해서 지난주에 겸손의 결핍. 겸손이 부족하면 교만이 생긴다. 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잠깐 보이는 안개와 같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잠언 27장 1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요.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는 내가 알 수 없음이니라 라고 얘기해요. 여러분, 내가 아침에 나왔다가 집에 들어가는 것도 은혜입니다. 여러분, 예배 마치고 가다가 여러분 죽을 줄 어떻게 압니까? 아무도 몰라요. 아무도 몰라요. 한 시간 뒤에 일어난 일도 모르는 존재가 남을 비방할 이유가 있느냐. 오늘 야고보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비방하는 것은 그러므로 무엇이 없다? 믿음이 없다라는 이야기. 오늘 15절 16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얘기해요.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거늘 이제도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하니 그러한 자랑은 다 악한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참된 믿음을 가진 그리스도인이 되었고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는 존재가 되었다면은 나에게 나타나는 삶의 태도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가 어떤 삶의 태도를 가지는가는 중요한 거예요.
내가 하는 모든 행동의 근거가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내가 어떤 계획을 한다 할지라도 모든 일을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알아가는 것이 성숙한 믿음이에요. 이 짧은 우리의 삶의 시간 속에서 뭘 알아가야 되느냐? 아, 내가 하는 모든 일들 속에서 이 일을 이루어 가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다. 이걸 알아가는 겁니다. 16절에 보니까 허탄한 자랑이에요. 허탄한 자랑. 허탄한 자랑이라는 것은 교만한 자랑을 이야기합니다. 교만한 자랑. 교만은 겸손이 결핍될 때 일어나는 결과예요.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것은 내 안에 뭐가 없기 때문에? 겸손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겸손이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판단하고 비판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자랑은 오늘 보니까 악하다라고 했어요. 우리가 여러분 누군가 대화할 때 딱 두 가지로 딱 결론이 됩니다. 하나는 내 자랑, 하나는 남 뒷담화. 이거 두 개 빼면 뭐 재미가 없잖아요. <laughs> 내 자랑해야 재밌고 남 뒷담화해야 재밌지. 무슨 하나님이 어쩌고 이런 재미 없잖아요. 그러니까 늘 하는 이야기가 뭐냐면 내 자랑 아니면 남 뒷담화밖에 없어요. 이런 걸 뭐라고 이야기되냐, 오늘 성경에 보니까 허탄한 자랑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결론이 나와요. 17절의 결론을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여러분, 이 말의 의미를 바울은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고린도후서 10장 5절을 보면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라고 말합니다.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게 하는 것, 그걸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다 하나로 모아서 누구에게 복종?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만든다라고 말을 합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는 목적, 누구에게 복종하기 위해서? 예수님께 복종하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것과는 반대되는 삶을 살았다. 그러다 보니 하나님을 대적하는 생각과 행동을 너무나 많이 했다는 거예요. 늘 나의 뜻을 이룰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많이 가지게 되는 거죠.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께서 마지막 겟세마네에서 기도할 때 예수님은 무엇을 놓고 기도하셨냐면은 내 뜻이 있어요. 예수님 자기의 뜻이 있죠. 하나님, 저 이거 십자가 지기 싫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뜻이라면 나는 내 뜻을 꺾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해요. 그것을 예수님께서는 주기도문에서 어떻게 설명하셨냐면은 하늘의 뜻이 이 땅에도 이루어지기를 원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삶의 목적은 결국 무엇이 되어야 되느냐? 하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그런 삶을 살아야 돼요. 그런 삶을 살기 위해서는 뭐가 없어져야 되느냐? 내 뜻보다는 하나님의 뜻이 맞습니다 라고 하는 우리의 생각이 변해야 된다는 이야기. 이것이 되지 않고는 우리가 바른 신앙생활을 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참된 믿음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내 뜻은 악하고 하나님의 뜻은 선하다라는 것을 내가 인정하는 것, 이것이 진정한 믿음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성경을 읽어가면서 알게 되는 것이고 그 뜻대로 행하는 것이 바로 선한 삶이다라는 이야기예요. 근데 믿음의 삶이 어떤지 알면서도 내 뜻을 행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선을 행하지 않는다면은 오늘 제일 17절 말씀에 보니까 뭐라고 나옵니까? 그것이 뭐다? 죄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제일 잘 보여주는 게 요나입니다. 요나는요, 하나님이 니느웨에 가서 하나님의 뜻을 전하라라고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뜻보단 자기의 뜻이 더 우선인 거예요. 니느웨 저거 이방인들 저것들한테 전해서 뭐 하겠노? 나는 내 뜻이 더 중요해 라고 해서 이런 반대로 가지 않습니까? 그러다가 하나님한테 시계 한 방 맞고 다시 자기의 뜻을 접어버리고 하나님의 뜻을 니느웨에게 전하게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내가 순종하지 못하는 이유는 결국 뭐냐? 내 의지와 목표와 신념 때문이라고 한다면 여러분, 그것이 포기되어지는 순간 나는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뜻을 알면서도 내가 그 뜻대로 행하지 않는 것은 죄라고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짧습니다. 짧아요. 오늘 하루 살았다는 것은 내가 죽을 날이 더 가까웠다라고 하는 그런 개념 아니겠습니까? 어제보다는 오늘 더 죽을 날이 더 가까워진 거예요. 가까워졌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어떨까요? 하나님은 영원하세요. 하나님은 시간이라는 개념이 없습니다. 우리는 순간을 포기했어요. 우리가 예수를 믿고 그리스도인이 되었다, 하나님을 믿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이 땅에서의 순간적인 그 100년의 삶을 포기하고 영생을 얻은 존재가 되었다는 것은 무한한 영원을 내가 선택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내가 선택한 것이 무한한 영생이라고 한다면 이 땅의 삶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영생을 추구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이 영생을 추구하는 삶을 내가 살겠습니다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다? 믿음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자꾸 여러분 믿음 없다, 믿음 없다라고 이야기하는데 뭐 가지고 믿음이 없다고 얘기해요? 잘 모르겠죠? 굉장히 추상적이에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뭐냐면은 이 땅의 순간의 삶을 포기하고 영생을 내가 더 의지하며 살아가는 삶, 그것을 내가 받아들이는 것이 믿음이다라는 이야기죠. 여러분, 이 믿음을 굳건하게 붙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한 번뿐인 인생, 정말 짧은 인생, 이 짧은 인생을 하나님께 순종하며 살아가서 여러분 사람 판단하고 비판하고 뭐 이렇게 살지 마시고 우리 서로 사랑하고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는 그런 삶 살아서 우리 요 교회 안에서 정말 아름다운 모습이 좀 드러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만나면 반갑고 오늘 보이면 난리 났대요. 막 뭐 그래 재밌어 그렇게 웃는지. <laughs> 그래 웃고 즐기고 떠들고 그렇게 하면서 그래 만나면 좋은 그런 아름다운 그런 모임이 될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축복드립니다.